구독과 좋아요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댓글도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영암군 배구협회장 서영수입니다.
예. 아, 네. 반갑습니다. 이번 월출산배가 8회지 않습니까?
예.
8회 동안, 오랫동안 대회한 그 비결이라고 한 건 뭐가 있을까요?
예, 우리 영암군 월출산은 알아도 영암군은 모르는.
아, 네네.
그래서
그러면 사실 동호인들에 빠질 수 없는 게 상금인데 여기 우승 상금이 어떻게 되나요?
1위가 150, 예,
아, 1위 150만 원인가요? 아, 2위랑
2위가 100, 3위가 70.
아,
또 특이한 것은 우리 영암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시상금의 30%는 영암 상품권으로 발행했다는 게 특징입니다.
네네. 아, 전국에 있는 사람들 영암을 잘 모르거든요.
네.
저도 영암에 이번 처음으로 왔는데 영암 혹시 홍보해 주실 수 있나요?
영암에는 특히 기찬랜드에 자연형 풀장이 있습니다.
아, 네.
계곡형 자연형 풀.
저만의 특유의 멘트가 있는데 뚝배기 해주시면 같이 뚝딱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작.
뚝배기!
뚝딱. 아, 같이 뚝딱. 같이
네. 뚝배기!
뚝딱.
뚝딱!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 이번엔 내가 여기.
1등하는 비밀 같은 거 합격에 좀 노하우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뚜두두.
합격에.
야, 세 번째 게임이 뭐야? 빨리.